광주 수완지구에 위치해 있는 청담입니다. 이미 굴비정식으로는 유명한 곳이고요. 3만원대 굴비정식을 1인당 23,000원에 점심 특선으로 이용할 수 있다 해서 한번 찾아가 봤습니다. 그럼 가보시죠. 굴비정식으로 먹으러 왔는데 뭐가 많이 나와요. 해파리 무침도 나오고 묵도 나오고 우선 회? 보니까 광어하고 돔 같은데 굴비정식에 회까지? 이름 모를 샐러드와 그리고 이게 뭐지? 치킨 같기도 하고 아무튼 맛있어요. 그리고 초밥이랑 김밥까지. 오.
어렵더만.
그래, 어머니 쉬운 게 아니야. 코다리찜은 어우 정말 최고였어요. 무는 야들야들 정말 별미죠, 별미. 가장 먼저 회를 한 점 먹습니다. 회가 숙성회처럼 정말 쫄깃쫄깃해요. 활어회 느낌보다는 숙성회 같아요. 그리고 초무침은 달아난 입맛까지 다시 살려주는 그런 맛? 정말 어우 새콤달콤. 아, 오, 맛있어. 오. 그리고 먹다 보니 우리 대장이 나왔어요. 이게 영광 법성포 보리굴비입니다. 오, 스멜. 우선 씨알이 정말 큰데요. 보리굴비와 같이 갈치조림이 나옵니다. 무는 정말 부드럽게 잘 졸여져 있고 갈치 도톰한 거 보이시죠? 오. 아.
말아서 막 먹는 거야.
보리굴비에 빠질 수 없는 녹차물. 녹차물에 밥을 실컷 말아주세요. 그리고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준비 끝!
갈치조림 무가 너무 맛있는데 이거 따로 갈치조림만 판매도 하시나요? 정말 맛있습니다. 어우, 굴비 먹으러 갔다가 갈치에 반한 맛? 정말 맛있습니다. 굴비 정식 시키면 이것도 따라 나와요. 잘 먹었습니다. 가자. 영광 법성포 출신 제가 보장합니다. 광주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드는 정말 맛있는 보리굴비예요. 사이즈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잡내 하나 안 납니다. 정말 겨울에 잘 말려놓은 보리굴비 가져다 사용하고 계시고요. 직원분들이 잘 찢어주셔서 정말 맛있게 그냥 오셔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꼭. 그리고 점심에 이용하면 점심 특선으로 23,000원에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만족한 점심이었습니다. 그럼 안녕.